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머리 위 아니야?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여기 체크 안 되긴 했는데.
아이고.
나이스.
이거 레이즈님?
바보.
음악 있다.
앙.
나이스.
나이스.
이 새끼 저거.
아니 왜 필이 들려 있는데 둘 나가지고.
역대급 악- 악적이다 이 새끼.
파이팅.
내 라이벌이다 씨발. 정신.
에이메일.
음악 있다.
재미있었어? 내 차례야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, 세이지님 길막 지렸다, 세이지님.
이런 씨발.
와, 세이지님 길막 지리네, 이거. 수고, 닉스?
이 새끼.
닉스? 진짜 닉스?
따로 하는 것 같아.
B메인 나온 거. 내가, 내가, 내가 남을게.
아 닉스 잘.
아니 씨발 레이즈야.
아,
왜 이렇게 버림을 많이 받아 이번 판.
야, 싸운다.
공수 교대.
닉슨만 차단할 줄 알았는데 우리 다 차단당했네.
흑두 형님 뭐야? 어 이러고 혼자 A 가기.
아, 개삐졌네.
야 따라가야 따라가야 돼.
아, 좆같네, 그냥.
야 따라가야 돼. A 따라가야 따라가야 돼. A 따라가야 돼.
어,
아,
아군이 한 명 남았.
예?
이거 해주면 될 것 같은데?
셋 다 거길걸?
뭐 몰라 나 혼자 할래 그냥. 짜증나서 안 되겠다.
준비 완료.
사이트 하나 더 Z Z.
아 얘 뭐야 얘 얘 얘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아이고.
괜찮아, 괜찮아. 님들 먹지 말고 일단 스파부터.
우리 연장만 가보자.
님들 스파부터 일단 스파부터 먹어.
우리 연 오케이 스파부터.
야 연장 가면은
집중, 집중, 집중. 스파 이게 제일 빡세, 이거.
무슨 아니.
아, 좆됐다.
아 이거 나 나 왜 여기서 태어나냐?
어 나이스. 어 나이스.
나이스. 어 많이
이러면 개꿀인데?
매치 포인트.
어, 아, 그럼 맞네, 근데.
애매 아니야 애매 애매 애매.
아,
가도 이 새끼 가도.
아 스파.
스파 먹었네, 근데. 아, 망했네. 아. <laughs> 다 잡아보죠, 그냥. 나 베스트 바로 탈 테니까. 내가 다 잡았어. 파이팅 하자.
근데 꺾이지 말고 다 잡는다는 마인드로 합시다. 그냥 데스매치 하는 거니까 이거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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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야, 진지, 닉사 진지하게 두나구슬이랑 니 블루
화이팅 화이팅.
공포가 너희를 무너뜨릴 거다.
해볼래?
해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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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봐.
음, 그게 맞는 것 같은데?
안 늦었어 안 늦었어.
안돼!
아, 이거 A 하나.
아, 밑에 밑에 언더 언더 언더.
저리 비켜!
아, 나 못 나와줘.
음. 맞아 맞아 힘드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일단,
아군이 한 명
아, 수고하셨어요 형들.
응원합시다, 일단.
남았습니다. 수비팀 승리.
아니, 아.